왜냐하면 그, 그런 손해들은 어, 매도인의 의무를 다하지 못함으로써, 임차인을 내보내야 될 매도인의 의무를 다하지 못함으로써, 비록 그게 이제 법이 바뀌어가지고 뭐, 뭐, 그 매도인이 좀 그 어렵게 된 사정이 있지만, 그것은 매수인과의 관계에서는 그거는 타, 탓으로 돌릴 수 없는, 어, 내 책임이 아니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는 부분 같거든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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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그럼 매도인의 책임이 저는 분명해 보이는데, 매도인이 손해배상 쳐야 될 손해배상 책임이 있, 이제 있는데, 문제는 손해 액수 입증이 쉽지가 않아요.
예, 예, 예. 아,
그래서 그거, 그것마저도 매도인이 별로 부담을 갖지 않을 거란 말입니다.
음,
야, 이 집에 만약에 뭐 저기 들어오기로 어, 했다가 어, 못 들어오고 딴 집에 있음으로써, 딴 집에 들어감으로써 뭐 발생할 수 있는 손해라는 게 뭐냐?
예, 예,
한번 대봐. 이렇게 할 것 같단 말이죠.
예. 아,
법률적으로 상당 인과관계에 있는 손해가 돼야 되는데, 상당 인과관계 있는 손해를 입증하기가 실무적으로 용이하지가 않아요.
예. 아, 저희가 원래 다른 집에 있어야 되는데 이 집, 거기 계약을 뭐 파기하거나 아니면은 뭐 다시 이사를 한 번 더 해야 된다거나 하는 상황이.
그렇게 이사비 정도 아니겠어요.
예,
그러니까 원래는 이제 계약이 지켜졌더라 그러면 어, 즉시에 십일월 말, 이죠.
예, 예, 예,
십일월 말에 이 집에 들어왔을 텐데, 어, 즉시에 못 지켜져 가지고,
예. 아, 들어오진 않을 거고요. 그러니까 뭐 다른 임차인을 구할 거예요.
어, 그래요.
예,
그래, 하여튼 들어오거나 아니면 다른 세입자를 구하거나 그래서 돼야 될 텐데, 만약에 들어, 들어오는 걸 가정해 봐요.
예, 예, 예,
들어와야 되는 사람이 못 들어오고 딴 데 전세를 살았다.
음, 예,
그럼으로써 손해가 얼마예요? 애매해지잖아요. 그게. 그게 애매해지거든요.
음,
그러니까 결국은 제일 그냥 분명한 것은 이사비 정도가 아닐까.
예, 예,
한 번 더 이사한 정도. 그 다음에 다른 사람한테 세줄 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.
예,
다른 사람한테 세 줘야 되는데 여기 이 사람이 그대로 머물러 있게 됐다.
예,
그러면 얼마나 손해겠어요? 그 보증금 차익 정도?
예.
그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. 그게 얼마나 돼서. 그죠? 그러니까 이제 이게 집주인도 그런 부분에서는.